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두 번째 시간. 첫 번째 시간에는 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광물과 암석, 화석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어, 그, 그 시간에 빠진 것 중에 한 가지가 운석입니다. 운석은 한자로 떨어질 운자를 씁니다. 어디선가 떨어졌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운석은 우주공간에서부터 지구에 떨어진 것입니다. 출발한 것은 혜성, 소행성, 유성체 같은 데서부터 발생했고, 떨어지는 사이에 대기와의 마찰에 의해서 대부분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큰 것들은 지표에 떨어지겠죠. 그것이 운석입니다. 운석의 사진을 보겠습니다. 사진에서 느껴지는 것이 바깥 표면이 뭔가가 새로 녹았다가 굳은 것 같은 아주 매끈매끈한 이런 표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어떤 것들은 어 그냥 돌과 같은 그런 형태지만은 일부 부분이, 여기에 보인 이 부분은 역시 뜨거운 열에 의해서 한번 녹았다가 다시 용융되어 들러붙은, 눌러붙은 것 같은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 바깥의 표면이 뭔가 매끈매끈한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어, 속이 아니라 바깥 부분이 이렇게 다르게 녹았다가 눌러붙은 것 같은 이런 형태의 것을, 바깥의 이것을 운석에서 용융되어서 갖다 붙은 껍질이라 해서 용융 껍질, 용융각이라 합니다. 좀 특이한 돌을 주워 가지고 운석이 아닌가 하면서 감정 요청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먼저 이 용융각이 있는 것을 확인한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짤막하게 운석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어, 다음에 시간이 된다면 더욱더 깊이 심화해서 알아보겠습니다.